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꾸 타지 마, 자꾸 타지 마. 그대로 끌고 나와 그냥. 뱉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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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시원아! 이 정도면은 쌍머리로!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너 안쪽으로 자신 있는 거지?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타는 거지? 야, 승원아! 승원아! 우리 일의 목적은 잘하는 거죠. 또 더 나아가서 설레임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즐거움을 주는 거예요. 지난주 경마 즐겁고 설레었습니다. 물론 이번 주 경마가 지난주 이상의 설레임을 주고 즐거움을 준다는 보장은 없어요. 하지만 항상 말씀드리는 얘기가 있어요. 나는 내 일을 한다. 돈값 한다는 얘기예요. 돈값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매주 경마장을 가면서 매주 생각하는 게 있어요. 돈값은 하자. 나는 잘할 테니까 형님 누님들 잘하세요. 잘 하실 거라고 믿고 시작하는 11월 4주차 경마 잘할게요. 바로 장서희가 설레이고 즐거운 경마 약속을 드리면서 22일 경마 지금부터 시작하죠. 둥두둥둥둥둥둥둥 두구두구둥둥둥둥둥. 이것은 빅찬스! 저는 딱 하나입니다. 하루에 하나예요. 근데 이 레이스는 진짜 지켜볼 거예요. 인기도에 상관없어요. 어떻게 타는지 자세히 볼 거예요. 서울경마 전체 경주 중에서 가장 힘있게 들어가는 경주 8경주. 그리고 딱 하나의 마필을 째고 하는 경주. 한번 볼 거야. 진짜 어떻게 타는지 한번 볼 거야. 이렇게 잘 만들어 놓고 이상하게 타진 않을 거야. 믿고 하는 그 경주 8경주 현장에서 마번으로 얘기할게요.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그렇지, 그렇지. 일단 전개는 됐어. 전개는 됐어. 토경마 기수돋보기 이번 주 세영이는 나오네요. 전 이번 주까지 세영이가 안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는데 이번 주에 나옵니다. 해서 기수 돋보기는 세영이 돋보기. 토경마 5두에 기승하고 있어요. 시작하기 전에 누군가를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전 같지 않다. 예전 같아요. 근데 한 가지, 놓고 하는 건 부담스럽다 말할 수 있는 게 세영이에요. 특히 2025년도에 세영이 한 마리 한 마리 마필의 능력 차분하게 냉정하게 한번 살펴보죠. 첫 번째 기승 마필은 1경주 3번 운주클리어 신마예요. 그리고 4번 금적산 있는 경주에 나왔습니다. 후차권으로 가장 유력할 수 있는 마필이죠. 근데 신마예요. 제가 매번 드리는 얘기 중에 있죠. 세영이 기승하는 신마는 한 번 더 고민해야 된다. 단순히 능력검사 때 모습과 조교 때 모습만 가지고 판단해서 안 된다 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세영이 신마예요. 3번 운주클리어. 사이즈 있고 그리고 끼가 있는 마필이에요. 근데 우리는 배팅하는 입장에서 이걸 배팅할 수 있냐가 중요해요. 다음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번이 중요해요. 하면 됩니다. 근데 마방의 특성 그리고 마필이 신마라고 봤을 때 현장에서 한 번은 고민해야겠죠. 4번 금적산은 한번 봤던 마필이에요. 근데 3번 운주클리어는 한번 봐야죠.
사이즈는 되는데 한번 봐야죠. 그리고 결정해야죠. 꼭 기억하실 필요 있고요. 두 번째 마필은 3경주 2번 위즈파이트. 인기마예요. 인기마기 때문에 현장 가시면은 이게 세영이 플러스 알파가 있는 인기마예요. 그래서 예상보다는 더 팔릴 수 있는 마필이 2번 위즈파이트. 마방의 특성, 빠르게 자리 잡히죠. 힘 빨리 붙어요. 그래서 한 타임은 어찌 보면 일찍 잡아야 되는 게 18조의 특징일지도 몰라요. 세영이가 기승했어요. 데뷔전 범현이가 기승했을 때 레이스를 보면 아, 최선 피했구나 라고 하는 마필이 2번 위즈파이트. 바뀐 게 세영이에요. 완벽하지 않아요. 세영이라 고민 없다? 아니요. 자칫 꺾였을 때 그럴 수 있어 라고 했을 때 마필이 2번 위즈파이트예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빨리 자리 잡히고 빨리 힘이 붙는 마방의 특징 가지고 있지만 2번 위즈파이터는 조금 고민이 필요하다. 놓고 할 수 있는 마필은 아니다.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는 마필이 2번 위즈파이터. 세 번째 기승 마필은 4경주입니다. 10번 마이티비트. 이 마필 역시 플러스 알파가 있는 마필이에요. 지난번에 동아가 기승해서 인기도로 실렸을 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 말은 완벽해질 때까지 좀 기다리자라고 했던 마필이 10번 마이티비트. 이번에 세영이 교체가 됐어요. 근데 과연 1200과 1400의 차이가 있을까? 단순히 직전 경주 마지막에 확인만 했다고 해서 거리 늘려서 더 유리할 거야. 이것만 가지고 판단해도 되는 마필인가? 10번 마이티비트. 직전 대비해서 걸음이 늘었다? 그건 모르겠어. 어리다 보니까 힘이 더 붙는 건 맞는데 더 늘었다? 이건 모르겠어. 그 다음에 직전 경주 동아가 크게 실수했냐? 그것도 아니야. 다분히 의도적일 순 있어. 근데 이전에 덜 타고 이번에 거리 늘려서 이빠이 탄다? 고민스러운 마필 10번 마이티비트. 물론 놓고 할 수 있는 마필 아니죠. 후차권? 고민해야 되는 마필이 10번 마이티비트. 꼭 기억하실 필요 있고요. 네 번째 마필은 7경주 7번 스마트테이커. 직전 경주 마신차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문세영 기수가 기승했다 플러스 알파가 있다 하더라도 능력 발휘로 인정이 되는 마필인 게 맞아요. 과연 지난번에 이 마필이 선행 그리고 마지막까지 통과시까지 견제가 있을까? 이 마필 능력이 진짜 그 정도 능력이 될까? 하는 것에 있어서는 한 번쯤 고민할 필요가 있는 마필이 7번 스마트테이커. 지금 9번 크리소스턴도 위험한 마당에 7까지 단순히 직전 경주의 마신차 세영이가 기승했다? 이 두 가지만을 가지고 이번 경주 인정해야 된다? 고민스러운 마필이 바로 7번 스마트테이커. 물론 이전만큼의 능력 발휘는 안 되겠지만 지울 수는 없어요. 놓고 한다? 이건 한번 좀 고민해야겠죠.
바로 그 마필이 7경주의 7번 스마트테이커. 어느 정도 사이즈라고 봐도 돼요. 근데 이 레이스는 놓고 한다? 이건 한 번쯤 고민되는 마필이 7번 스마트테이커. 꼭 기억하실 필요 있고요. 마지막 기승 마필은 막경주입니다. 3번 캡틴 PK. 제가 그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게 이 마필의 고질적인 단점은 내사예요. 이게 교정이 되지 않으면 힘들어요. 바로 그 마필이 3번 캡틴 PK입니다. 근데 이번 경주 내사 거의 보이지 않아요. 이게 원래 내사가 조교 때부터 보이거든요. 거의 보이지 않는다 라고 하는 마필 바로 3번 캡틴 PK. 이번에 훈련 때 모습 보니까 전혀 안 보여요. 진짜 안 보여요. 3번 캡틴 PK는 내가 아는 캡틴 PK는 아니다. 힘이 붙었다. 힘이 붙으니까 내사가 교정이 됐고, 내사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던 마필이기 때문에 마방에서도 이 부분에 집중을 했고, 그만큼 섞고 나온 마필 3번 캡틴 PK. 아마도 지고 이기고를 떠나서 지금까지 캡틴 PK를 보면서 지금의 모습이 분명 좋지 않나 라고 하는 마필 바로 3번. 세영이 5마리 기승하거든요. 토요일날. 이 중에서 만약에 놓고 한다 그러면 막경주 3번 캡틴 PK. 지고 이기고를 떠나서 이 마필이 가장 유력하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그 외 관심권 기술의 포인트는 경주말 마번으로 얘기를 하면 되고요.
오케이.
잊지 마세요. 형님들 안방에 돈 나는 우물, 돈 찌르는 기계 없다면 진짜 열심히 하세요. 나도 잘할 테니까 서로서로 잘하다 보면 분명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는 토요경마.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단돈 차차 한 장이라도 입장할 때 마사에서 주는 게임머니 아니에요. 형님 누님들 주머니에서 나오는 소중한 머니 꼭 기억하실 필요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쪽팔리게 배팅하지 마라. 그래야 먹을 때 폼나게 먹을 수 있으니까 기억하세요. 적중하러 가는 거 아니에요. 환수하러 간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마무리 짓고 현장에서 뵙도록 하죠. 파이팅 한번 하고 시작합니다. 파이팅! <laughs>